오늘은 참두릅을 전지해 주고 있습니다. 좀 늦었죠? 이 맨 위에 순을 따먹고 또 곁순도 따먹고 천천히 지금 그 전지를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늦었는데 늦다 보니까 이렇게 또 올라와 있어요. 근데 요런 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똑 꺾이는 이런 순들은 먹을만 합니다. 근데 지금도 많이 따더라 갖고 먹지는 않고 오늘 이렇게 전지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참두릅 같은 경우는 여기 저기 저거 저거 한 그루 심었던 곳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번졌던 게 이제 한 그루가 이렇게 많이 번졌는데 참두릅은 많이 번집니다. 그래서 텃밭이 널널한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참두릅도 심어도 괜찮습니다. 이거는 참두릅은 잘라줄 때 바짝바짝 잘라줍니다. 바짝바짝 잘라주면은 또 이렇게 해서 땅 속에서 이렇게 순들 이런 식으로다가 뿌리에서 순들이 이렇게 막 올라와요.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옵니다. 이게 하나하나의 모종이 돼 버려요.
음. 우와, 이게 나온 거예요?
예, 다 이렇게 해서 나와요.
음.
이게 안 잘라주면 이게 고사돼서 죽지만은 잘라줄 적에 이렇게 밑에 바짝바짝 다 잘라줍니다.
음.
그러면은 어차피 이건 죽는 거지만은 뿌리로 해서 이렇게 또 순들이 막 올라와요.
그러네.
예, 그래서 잘라줄 때 이렇게 바짝바짝 잘라줍니다. 그럼 내년 되면 여기서 엄청나게 퍼져요. 그래서 안 퍼지게 하려면 주변에다가 비닐이나 제초 매트를 깔아줘야 됩니다. 그러면 순이 못 들고 올라와서 그 번지지는 않지만은 그 쳐줄 때는 이렇게 바짝바짝 쳐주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조금 길게 잘라 갖고 여기서 순 나오게 해갖고 키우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바짝바짝 잘라주는 게 순이 더 많이 나오고 수확량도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짝바짝 잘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보면 순이 이렇게 막 올라오잖아요. 그죠?
그러네요.
예, 이 나무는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짝 잘라 버리는 겁니다.
음.
그리고 순 같은 거 더 드시고 싶으면 아직까지 연해요. 이거 더 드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짝바짝 자르고, 그 다음에 또 계속 순을 먹는 방법도 있어요. 이거 커가면서 여기 그 생장점만 안 잘라 먹고 곁순들만 이렇게 똑똑 잘라 갖고 먹어도 실컷 먹습니다. 한여름까지도 계속 먹을 수 있어요.
그래서 전지해 줄 때 이렇게 바짝바짝 전지하면 되겠습니다. 산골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